아이고. <laughs> 안 할란다.
잘했어, 잘했어.
안 할란다.
억지로 하지 마. <laughs> 어리둥절. <laughs> 지금 좀 어리둥절인데?
무슨 일?
뭐지 이거? 그래서
무슨 일이고? 응?
되집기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?
무슨 일이고?
<laughs> 어리둥절. 눈이 커졌어.
<laughs>
응?
나 왜 여기 보고 있는지 아시는 분? 나 왜 뒤집혀 있는지 아시나요?
살짝 한번 해볼래? 자, 자.
<laughs> 뒤집힐 때 표정 진짜 하찮다. 애기야, 아이고 잘해. 아이고 잘해. 아이고 잘해. <laughs> 아이고 잘해.
응?
아?
응?
아? 조금만 해볼까요? 이거 하고 잘 거예요. 응. 이거 하고 잘 거예요. 코 잘 거예요. 할만해? 이제 아주 여유만만한 표정이십니다.
응.
아빠가 손에 저거 뭐냐고 물어보던데. 수원 불반지다. 내가 바로 수원 불반지다.
그만할까?
애기 저쪽 반대쪽 고개 돌리기 한 번만 해줄래?
이쪽으로?
응. 그렇지?
이게? 이게야? 여기 뭐야? 이게 뭐야? 응?
어? <laughs> 애기 이거 따라갈 수 있어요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우와, 이거 뭐지? 이거 네모나게 생겼네. 아이고 잘해. <laughs>
자.
그만하자. 자러 갈까나? 테그르르 테그르르.
됐어.
Sea ya. 안 잘 거예요. 졸리다며.
안 잘 거예요? 안 잘 거예요? 에이, 시원해. 이제 졸려요. 잠들기 싫어요?
피곤한데 잠은 안 오고.
팔다리가 돌아다녀가지고 못 자겠어? <laughs> 물었다. <laughs> 배 탔다.
덮어줄까 이게?
덮어줘야 잘 잘 것 같은데.
차분해지게. 쓱, 쓱. 다리를 똑똑. 그렇지.
씩 웃는데? 잘 자. 내일 또 놀자. <laughs> 씩 웃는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였어요.